생긴 대로 노는 쓰레기 인성을 가진 유명 여자 연예인 TOP4. 방송 이미지와 실제 인성의 차이? 논란 속 여자 연예인들, 당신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배우 정가은이 동료 연극배우 성희롱 논란에 대해 사과했다. 정가은은 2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과문에서 여러분, 제가 보잉보잉 연극 연습 중 연극에 나오는 한 장면을 올리면서 저의 경솔한 말에 여러분들께 불편함을 느끼게 했다. 며 앞으로 말과 행동을 함에 있어서 좀 더 신중하고 조심하도록 하겠다. 고 밝혔다. 정가은은 지난 25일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연극 연습 중 내 손이 호강하네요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시했다. 사진에는 정가은이 보잉보잉에서 호흡을 맞추고 있는 남자 배우의 엉덩이로 보이는 신체 부위를 손으로 접촉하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이와 관련해 네티즌들로부터 비판을 받자 사과문을 게시한 것으로 보인다. 정가은은 지난 2016년 1월 동갑내기 사업가와 결혼해 같은 해 딸을 낳았으나 결혼 2년 만인 2018년 협의 이혼했다. 는 오는 8월 3일부터 10월 31일까지 대학로 아트하우스에서 공연하는 연극 올스타 보잉보잉에 출연한다. 2. 서인영, 욕설 논란 내 부족 탓. 갑질 논란은 사실 아냐. 욕설 논란은 지금 생각해도 창피하다. 내가 부족했다. 하지만 갑질 논란 내용은 당황스러웠다. 가수 서인영이 1년 6개월 여의 공백기를 갖게 했던 욕설 논란과 갑질 논란에 대해 이같이 밝혔다. 욕을 한 것은 사과를 했지만 그 대상이 잘못 알려졌다고 말했다. 특급 대우를 요구했다는 둥 갑질 의혹은 부인했다. 서인영은 13일 방송된 MBC 섹션 TV 연예통신과 인터뷰를 통해 지난해 1월 JTBC 예능 프로그램님과 함께 촬영 중 일어난 논란에 대해 해명하고 심경을 털어놨다. 서인영은 당시 프로그램 메인 작가에게 5분여간 욕설을 했다는 이유로 비난을 받았다. 서인영은 욕을 한 대상은 메인 작가가 아니라 매니저였다. 고 설명했다. 이어 성격이 일할 때 여성스럽지 않다. 그렇다고 매번 욕을 하는 것도 아니다. 라며 2박 3일 동안 빡빡한 일정 속에서 매니저와 함께 두바이에 갔고 크라운 제이 오빠도 매니저가 없어서 저 혼자 모든 걸 알아서 해야 하다 보니 과부하가 걸렸다. 촬영을 하다 보니 정신이 없었다. 고 토로했다. 당시 매니저 김경문 씨도 촬영 2일차였고 출연진끼리 8시간 정도 촬영을 했다. 도로가 통제돼 길이 어딘지 몰랐고 서인영 씨가 공개된 공간에서 저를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다. 며.
제작진에게 욕설하는 영상이 아니라 실제는 저와 통화하며 욕을 한 부분이다. 저희가 누나 옆에서 케어를 했으면 그런 상황이 없었을 거라 생각한다. 고 부연했다. 김 씨는 잘 챙기지 못해서 저 자신도 힘들었고 죄송했다. 고 덧붙였다. 촬영을 펑크낸 것에 대해서도 사과를 했다. 서인영은 크라운제이 오빠와 가상 결혼 장면으로 사막에서 갑자기 추가된 촬영이었다. 며 솔직한 감정으로 임해야 하는 촬영인데 진정성 없이 할 수 없어 마지막 촬영을 안 하고 왔다. 고 해명했다. 이어 마지막 촬영을 못하고 온 것은 욕설보다 잘못된 일이었다. 촬영을 펑크낸 점은 내 잘못이라고 말했다. 서인영은 그동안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반성하며 보냈다고 밝혔다. 서인영은 좀비처럼 누워있었다. 문지방을 넘는 게 너무 어려웠다. 며 친구 권유로 최근 버스킹을 했다. 이런 나를 찾아주는 분들이 계셔서 감사했고 정말 무대가 많이 그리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다. 고 말했다. 3. 5. 센 초점, 이국주 논란. 성희롱, 했으니 외모 비하, 참아라. 온시우라는 배우가 개그우먼 이국주를 공개 비난하고 나서 파장을 일으켰다. 온시우는 이국주에게 성희롱 문제를 제기해 논란을 가중시킨 상황이다. 온시우는 19일 이국주의 악성 댓글 강경 대응과 관련한 기사를 링크한 SNS 댓글란을 통해 댓글로 조롱당하니까 기분 나쁜가요? 당신이 공개석상에서 성희롱한 남자 연예인들 어땠을까요? 라는 글을 제기하며 이국주의 강경 대응 시사를 돌려 비판했다. 이어 대놓고 화낼 수도 없게 만드는 자리에서 씁쓸히 웃고 넘어갔을 그 상황. 이미 고소 10번은 당하고도 남았을 일인데 부끄러운 줄이나 아시길, 이라고 덧붙였다. 공개석상에서 성희롱한 남자 연예인들. 온시우는 이렇듯 이국주가 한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의 남자 연예인들을 성희롱했다는 주장을 제기했다. 일면 지적할 만한 일인 것으로 보인다. 이국주는 개그우먼 이세영이 tvN SNL 코리아 8에서 그룹 B1A4 멤버들의 특정 부위에 손을 대는 제스처로 성추행 논란으로 곤욕을 치를 때 이국주 또한 함께 언급되기도 했다. 이국주가 남자 연예인들에게 과감한 터치를 취했던 적이 여러 번 있기 때문이다. 이국주의 개그 방식이라고 해도 눈살을 찌푸릴 사람이 있을 법했다. 그러나 성희롱했다라고 단언하기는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다. 성희롱은 업무, 고용, 그 밖의 관계에서 지위를 이용하거나 업무 등과 관련해 성적인 말과 행동으로 상대방에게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행위.
를 말하는데 사회적으로 예민하고 중대하게 여겨지는 사안인 만큼 보다 철저하고 정확한 접근과 재단이 필요하다. 또한 이국주는 자신의 외모 비하, 악성 댓글에 대한 강경 의사를 표시했던 바다. 앞서 이국주는 자신의 SNS에 나는 촬영비 두둑이 챙겨줘도 절대 저딴 돼지 X이랑 안 한다. 누군가 자본주의의 끝을 묶어든 고개를 들어 슬리피를 보게 하라 등 자신의 외모를 비하하는 포털사이트 기사 댓글을 캡처하고 이에 강력하게 대처할 것임을 알렸다. 즉 논점은 이국주가 외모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악성 댓글에 대해 강력 대응을 시사했는데 온시우는 여러 남자 연예인을 성희롱해온 이국주는 악플러를 비난할 자격이 없다는 주장이다. 둘 사이의 인과관계는 약해 보인다. 4. 에스파 윈터 양정원 엔하이픈 정원 열애설 루머 논란. 에스파 윈터 양정원 엔하이픈 정원 열애설 루머 논란에 대하여 최근 한 네티즌이 에스파 윈터와 엔하이픈 정원의 열애설을 제기하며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네티즌은 두 사람이 서울 강남의 한 장소에서 데이트를 즐긴 장면을 담은 사진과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사진 속 윈터와 정원은 마스크와 모자로 얼굴을 가리고 있었지만 같은 장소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열애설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에스파 윈터 양정원 엔하이픈 정원 열애설 루머 논란에 대하여 하지만 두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와 하이브는 즉각적으로 열애설을 부인하며 강력히 대응했습니다. SM은 해당 열애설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라며 유포자가 금전을 목적으로 악의적으로 정보를 유포한 사실을 밝혔습니다. 에스파 윈터 양정원 엔하이픈 정원 열애설 루머 논란에 대하여 또한 SM은 유포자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하이브 산하의 레이블인 빌리프랩도 해당 루머는 사실 무근이라며 아티스트의 사생활을 침해하고 악성 루머를 퍼뜨린 행위에 대해 강력히 대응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에스파 윈터 양정원 엔하이픈 정원 열애설 루머 논란에 대하여 최근 연예인들의 사생활 침해와 관련된 악성 루머가 사회적으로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사생팬들이 사적 정보나 사진을 이용해 금전을 요구하거나 다른 매체에 판매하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기획사들은 이에 대해 더욱 경각심을 갖고 강경한 법적 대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에스파 윈터 양정원 엔하이픈 정원 열애설 루머 논란에 대하여 연예인이라는 직업적 특성상 한번 퍼진 루머를 수습하기 힘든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기획사들은 적극적으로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대응하고 있습니다. 에스파 윈터 양정원 엔하이픈 정원 열애설 루머 논란에 대하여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인들의 사생활 보호와 루머 확산 방지를 위한 기획사들의 노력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5. 에스파 카리나 자필 사과문, SM 사옥 시위 트럭 논란. 걸그룹 에스파의 카리나가 배우 이재욱과의 교제를 인정한 것에 대해 팬들에게 죄송하다며 사과 편지를 올렸습니다. 카리나는 자신의 SNS에 자필로 쓴 편지를 올리고 응원해준 팬들이 얼마나 실망했을지 알고 있다며 미안한 마음이 전해졌으면 해 편지를 쓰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또 팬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은 항상 진심이었다며 팬들이 상처받은 부분을 앞으로 잘 메워나가고 싶다고 적었습니다. 지난달 카리나와 배우 이재욱의 교제 사실이 알려졌고 양측 소속사는 서로 알아가는 중이라며 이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SM 사옥 근처에 카리나가 팬을 배신하기로 했다며 사과하라는 내용을 담은 시위 트럭이 등장했습니다. 영국 BBC 방송은 이를 두고 한국의 팝스타들은 팬들의 압박으로 악명 높은 산업에 종사하고 있다며 비판적으로 보도했습니다. 6. 갑질 논란, 아이린, 레드벨벳은 내 인생 전부, 실망시키지 않겠다. 아이린은 15일 커뮤니티 리슨을 통해 장문을 글을 남기며 지난해 갑질 논란에 대해 다시 한번 사과했다. 아이린은 늦었지만 이렇게 글로나마 인사드리게 되어 떨리는 마음입니다. 라며 먼저 저의 부족함으로 많은 분들께 너무 큰 고통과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라며 글을 시작했다. 그는 저는 2009년 19살의 나이로 연습생 생활을 시작해 지금까지 레드벨벳의 아이린으로서 여러분 앞에 서는 것이 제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며 제 나름대로는 주변인들과 잘 지낸다고 생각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저의 소통 방식이나 표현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모르고 소통의 방식은 저마다 다르다고만 생각했습니다. 라고 털어놨다. 면서 아이린은 지난 일로 인해 대중은 물론 주변에서도 많은 걱정과 질책을 받았고 이를 통해 제 자신을 조용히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라며 시간을 되돌릴 수 없듯이 저도 예전의 모습으로는 돌아가지 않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이어 말과 행동의 무거움을 깨달았고 더욱 성숙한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라며.
인간 배주연으로서도 여러분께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했다. 마지막으로 아이린은 저의 부족함으로 벌어진 일로 인해 혹여 누군가 비난받는 일은 더 이상 없기를 바랍니다. 라고 당부했다. 앞서 아이린은 지난해 10월 15년차 스타일리스트 A씨가 아이린에게 갑질을 당했다고 폭로해 논란에 휩싸였다. 이에 아이린은 저의 어리석은 태도와 경솔한 언행으로 스타일리스트 분께 마음의 상처를 드려 진심으로 죄송하다. 고 사과했다.